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의 습관 챌린지 멘탈의 연금술 서른아홉 번째 평정심이 최고의 능력이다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앞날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미래는 모든 것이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셋째, 성공하는 사람들도 평범한 사람과 같이 좌절합니다. 단지 평정심이 있어서 덜 영향을 받을 뿐입니다. 옛날에 중국 고대에 다음과 같은 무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새옹지마라는 사자성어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옛날 중국 변방의 작은 마을에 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천재산이나 다름없는 말 한 필이 있었는데 어느 날 폭풍우가 몰려와 가지고 번개가 요란하게 내리치는 바람에 놀란 말이 고삐가 풀려서 달아나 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웃 농부들이 찾아와서 아유, 그 농사 짓는 말이 가버려서 어떡해요. 그 위로의 말을 드렸는데 이 농부는 어, 위로해 줘서 고맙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그렇게 어, 나쁜 일은 아닐 거로 어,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정말 그 나갔던 말이 다른 야생말을 세 마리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다시 와서 아, 어, 나간 말이 들어와서 다행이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농부에게 얘기를 했는데 그 농부는 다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아, 들어와서 감사하긴 한데 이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얼마 후에 그 데리고 온 야생말을 길들이기 위해서 농부의 아들이 말 위에서 길들이다가 떨어져서 두 다리를 못 쓰게 다쳤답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다시 와가지고 아유, 그 야생마 때문에 아들이 두 다리를 못 쓰게 됐네요. 그렇게 위로의 말을 건네자 그 농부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뭐 아들이 다치긴 했지만은 이게 꼭 뭐 나쁜 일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럼 두고 봐야죠.
그러던 중에 나라에서 이웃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마을 청년들이 모두 전쟁터로 가게 됐는데 이 두 다리를 잃은 아들은 마을에 남게 되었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웃들이 찾아와서 또 축하한다고 전쟁통에 아들이 안 끌려가서 다행이라고 그랬는데, 어, 농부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글쎄, 이 일이 화가 될지 뭐 좋은 일이 될지 어떻게 뭐 알겠습니까? 여하튼 이런 내용으로 어, 새옹지마가 그 상당히 평정심을 가지고 세상을 이렇게 넓게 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는 흔히 앞날을 정확히 예측하는 능력을 갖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예측은 불가능하지요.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는 가능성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은 양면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후회하는 것은 섣부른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 자체가 아니라 그 일에 대한 판단이 어리석었음을 뒤늦게 깨닫고 나만 아프다, 결과가 어쨌든 바뀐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결과는 언제나 바뀌고 있는 중이다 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흔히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남다른 뭐 예지력이나 판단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그들은 갖고 있는 것이 평정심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도 평범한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이 좌절하고 두려움을 느끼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단지 남다른 능력, 통찰력이 있어서 그들은 극복해내는 것이 아니라 침착한 평상심, 평정심이 있어서 그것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